잘 샀다고 칭찬 듣기에 좋은 특급 가성비 제품 일곱 가지. 첫 번째, 애플 에어팟 맥스가 아닙니다. 짝 제품인 피나인 PRO MAX 제품으로 에어팟 맥스를 구십구 점 구 퍼센트 닮은 무선 블루투스 헤드셋입니다. 최근 중국 제품들이 애플 제품 디자인을 그대로 가져다 쓰는 제품들이 많아지고 있는데요. 어느 정도 비슷한 수준을 넘어 최근 지디에잇 스마트워치처럼 외형의 디자인을 똑같이 만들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의 똑같은 디자인으로 출시를 하고 있습니다. 가격은 불과 만 천 원대 제품으로 에어팟 맥스의 디자인을 그대로 사용하고 있고요. 블루투스 오 점 일 지원하고 최대 스무 시간 사용이 가능합니다. 자체 마이크도 탑재를 하고 있어 통화도 가능하고요. 대기시간 약 오백 분, 음악 스무 시간, 완충 시 두 시간 소요가 됩니다. 확장성도 다양한데요. 마이크로 에스디 슬롯을 제공해 자체 음악 플레이가 가능하고 타입씨 단자와 삼 점 오 밀리미터 이어폰 단자를 제공해 유무선 모두 이용이 가능합니다. 음질은 최근에 레노버나 베이스어스를 비롯해 저가형 블루투스 헤드셋 제품들과 큰 차이는 없이 가성비가 좋은 제품으로 무엇보다 에어팟 맥스의 디자인을 백 퍼센트 동일하게 만들었다는 점에서 더 큰 인기를 얻고 있지 않나 싶은 제품입니다. 두 번째, 화장실 수전은 거의 모든 가정이 동일한 디자인을 사용하고 있는데요. 한 방향으로만 물이 나오는 형태이다 보니 세면과 간단한 사용에는 좋지만 혹여나 물건을 씻거나 할 땐 의외로 불편할 때가 많았어요. 세면대 수전을 좀 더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는 천팔십 도 회전 수도꼭지 에어레이터입니다. 기존 욕실 세면대 수전에 연결 확장해서 사용할 수 있는 제품인데요. 옵션에 따라 일 단과 이 단 프레임으로 되어 있어 더 많은 각도 조절이 가능합니다. 또한 물이 나오는 모드도 두 가지나 돼서 버블 모드와 샤워 모드로 사용이 가능합니다. 황동과 에이비에스 소재로 안전하고 튼튼하게 이용이 가능합니다. 세면대로 향하는 기존 수전 방식을 벗어나 각도 조절과 방향 조절이 가능하기에 간단한 물건을 세척한다거나 할 때 좀 더 요긴하게 사용할 수 있고요. 세면대에 바짝 붙어 물이 나오도록 되어 있어 가끔은 세안을 할 때 불편하기도 했는데 기존 각도에 비해 더 앞으로 뺄 수 있고 자유로운 방향을 만들어 사용이 가능해 효율적인 세면대 사용이 가능하도록 도와주는 제품입니다. 세 번째, 샤오미 에이엑스 삼천 와이파이 식스 공육이입니다. 중국산 제품들이 개인정보를 빼간다는 이슈로 인해 사용을 꺼리는 분들이 많은데요. 해당 제품은 그나마 화웨이 제품과 달리 샤오미 글로벌 모델로서 개인정보 이슈에서는 조금이나마 나은 행보를 보여주는 제품입니다. 이런 이슈에 꺼림직하지 않는 분들에겐 강력 추천하는 제품으로 현재 구형 샤오미 에이엑스 삼천 모델을 사용하고 있는데 국내 고가의 와이파이 식스 공육이보다 월등히 우수한 퍼포먼스를 자랑합니다. 국내 무선 신호 coverage는 제한적이어서 유독 집에서 국산 제품을 사용할 때 와이파이 신호가 약하거나 잘 뜨지 않는다는 느낌을 많이 받으셨을 텐데요. 해외 직구 상품으로 샤오미 에이엑스 삼천 와이파이 식스 모델은 국내 정식 출시 제품과 달리 무선 coverage 제한을 받지 않기 때문에 공유기에서 낼 수 있는 최대치를 보여주어 확실히 더 안정적이고 커버할 수 있는 영역대가 넓기 때문에 더 우수하고 안정적인 무선 인터넷 신호를 보여줍니다.
에이엑스 삼천, 에이엑스 육천 이렇게 공유기에 붙어있는 이름은 듀얼 밴드 즉 이 점 사 기가와 오 기가대 영역에서 최대치로 뽑아낼 수 있는 속도의 차이나 에이엑스 삼천 정도면 현존하는 모든 디바이스조차도 백 퍼센트 활용하지 못하는 수준으로 집안에 수십 개의 무선 인터넷 연결 장치가 있는 것이 아니라면 에이엑스 삼천 지원 모델로도 몇 년은 충분히 안정적이고 빠르게 무선 인터넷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여기에 내장형 안테나가 아닌 외장형 안테나를 채용한 제품으로 공유기 한 대만으로도 서른 평 정도의 가정에서도 음영지역 없이 꽤 안정적이고 넓은 무선 coverage 확보를 할 수 있습니다. 집에서 국산 공유기 사용하면서 무선 인터넷 느려서 불편했다면 최대 연결 장치가 여덟 대 정도로 연결성의 한계점이 뚜렷한 와이파이 파이브 공유기 사용하셨다면 더 많은 장치를 사용할 수 있는 와이파이 식스 공유기 써보시길 바랄게요. 네 번째, 요즘 들어 눈이 굉장히 자주 많이 내리고 있는데요. 미리 준비를 해서 눈이 쌓이는 것을 청소한다거나 전면 커버를 올려두어 눈 청소 대비를 하지 못해 매일 아침마다 꽁꽁 얼어있는 자동차 유리를 청소 전용 헤라로 긁어내고 계시죠? 생각보다 눈이 얼어버리면 잘 걷어내지 않는데요. 자동차 얼음 scraper인 이 제품은 기존 밀대 형식의 scraper가 아닌 원형의 깔때기 모양을 하고 있습니다. 이중 스크래핑 작업으로 좀 더 효율적으로 창문에 얼어붙은 눈과 꽁꽁 얼어붙은 서리까지 한 번에 청소가 가능합니다. 깔때기 모양의 scraper를 잡고 전면 유리에 놓은 후 원형으로 돌리면서 눈을 제거해주는데요. 상대적으로 힘도 덜 들어가고 한 번에 더 많은 면적 눈 제거가 가능합니다. 재질은 플라스틱 소재로 되어 있다고 하는데요. 혹여나 플라스틱으로 인한 스크래치가 발생하지 않을까 후기를 꼼꼼히 체크해보니 재질로 인한 스크래치 이야기는 전혀 없는 것으로 보아 차량 유리에 닿는 부분이 날카롭지 않도록 되어 있어 가능한 부분인 것 같습니다. 대부분 스크래치를 보호하기 위해 scraper 면은 두꺼운 고무 재질을 사용해 생각보다 눈 청소가 쉽지 않았는데 좀 더 효율적인 제거용으로 사용하길 원하신다면 한번 도전해 보시기 바랄게요. 다섯 번째, 티비나 인터넷 검색을 하다 보면 이런 제품은 도대체 어디서 구할까 싶은 인테리어 소품들이 많죠. 알리익스프레스에서 모두 만나볼 수 있고요. 커피잔에서 커피가 쏟아지는 인테리어 소품을 비롯해 칵테일, 생각하는 동상, 화려한 컬러의 풍선으로 만들어진 강아지 모양의 명품 디자인 제품도 함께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집안 심심한 공간에 색다른 인테리어 연출을 할 수 있고요. 지인들을 깜짝 놀라게 하기 위해 일부러 식탁 위에 올려두고 연출하는 분들도 영상을 통해 자주 접하기도 했습니다. 신기하고 다양한 인테리어 소품으로 집안의 느낌을 확 달라지게 만들어주는 요소이기 때문에 한두 개 정도 가지고 있다면 분위기도 바꾸고 색다른 공간 연출도 할 수 있어 추천하는 제품입니다. 여섯 번째, 티비 에이치엠아이 단자에 사운드바, 아이피티비, 플레이스테이션 파이브를 연결하여 사용 중인데 추가로 닌텐도 스위치를 구입해서 티비에서 즐겨보고 싶은데 아차차, 에이치엠아이 단자가 모자르네요. 그렇다고 에이치엠아이 개수를 확인하지 않고 구입한 신랑을 원망할 수도 없잖아요.
대부분 티비의 경우 에이치엠아이 단자는 네 개가 max인데 사용하고자 하는 제품은 오 개가 넘어가니 티비를 원망할 수도 없고 말입니다. 이럴 때 간편하게 하나의 에이치엠아이 단자에 두 개 혹은 세 개의 장치를 연결하여 사용할 때마다 간편하게 원하는 장치를 출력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유그린 에이치엠아이 쓰리 인 원 스위치입니다. 더욱 좋아진 점은 각 에이치엠아이 스위치 전환을 손으로 직접 전환 버튼을 누르지 않고 리모컨으로 원하는 장치의 번호만 눌러 바로 신호를 바꿀 수 있어 한결 편해졌습니다. 기존에 사용 중이거나 구입을 고려하셨던 분들이라면 리모컨 작동으로 간단하게 스위치할 수 있는 이 제품이 현재 에이치엠아이 스위치로서는 가장 괜찮은 모습과 금액대를 보여주고 있다는 것을 아실 텐데요. 한정된 에이치엠아이 단자의 많은 장치들을 연결해야 하는 분들에게 강력 추천하는 유그린 에이치엠아이 쓰리 인 원 스위치입니다. 일곱 번째, 현재 사용 중인 필립스 전동 칫솔과 디자인이 동일해서 잠시 놀랐던 제품입니다. Fairywill 전동 음파 칫솔은 불과 이만 원대 제품으로 여덟 개의 칫솔 모두 함께 제공을 해서 가성비가 상당히 뛰어난 구성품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보관용 케이스까지도 기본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사실 전동 칫솔의 기술력이 어렵고 복잡하지 않아 저가형 전동 칫솔도 충분히 만족스러운 모습을 보여주는데, 여기에 여덟 개의 칫솔모 제공을 통해 치아 형태나 잇몸 상태에 따라 여러 모양의 칫솔모로 최적의 전동 칫솔 이용 환경을 제공합니다. 전동 칫솔은 위아래 치아 공간을 사 등분하여 공간마다 삼십 초, 이 분만 이용하도록 권장하는데요. 삼십 초마다 칫솔질 영역 변경 알림과 이 분 타이머가 작동을 하고 아이피엑스 세븐 등급 방수를 지원합니다. 또한 칫솔모 색상에 따라 브러쉬 교체 시기를 확인할 수 있으며 네 시간 충전만으로 최소 삼십 일 사용할 수 있는 배터리 효율성을 보여줍니다. 전용 케이스에는 전동 칫솔과 한 개의 칫솔모를 수납해 가지고 다닐 수 있고요. 다섯 가지 칫솔 모드와 에이디에이 협회 인증을 받은 제품으로 불과 이만 원에 구입할 수 있는 Fairywill 전동 칫솔입니다. 이상 잘 샀다고 칭찬 듣기에 좋은 특급 가성비 제품 일곱 가지였습니다. 해당 영상에 소개된 제품은 본문 하단을 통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Everybody sing that shit. Everybody sing that shit.